안녕하세요, 가람이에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기분 전환 겸 머리카락도 잘라보고 앞머리도 잘라봤어요. 여기 헬멧이 많이 있죠? 요즘 HJC에서 알파 12가 새로 나와가지고 그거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파 11이랑 사이즈가 많이 다르게 나와가지고 구매하실 때 사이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 헬멧이나 HJC 다른 모델이랑 얼마나 다른지 비교해보기 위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금액대는 그래픽별로 다른데 제일 solid 기본 모델은 53만 9천원이고요. 그래픽에 따라서 72만 9천원까지 있습니다. 요게 알파 1 X small 사이즈고요. 이거는 알파 12 X small 사이즈, 이건 알파 11 S 사이즈. 사이즈가 제가 느꼈을 때는 알파 11은 좀 작게 나왔고 얘네들은 정 사이즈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는 S, X small, X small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앞머리를 어떻게 하나. 새 헬멧이어가지고 조심히 써야 돼. 이거 팝니다. 지금 이건 알파 11 S 사이즈인데 이건 되게 볼조임이 심해요. 그래서 이 광대가 조금 아프거든요. 쓰다 보면 숨이 죽어서 괜찮긴 한데 볼이 아파요.
맞아. 알파 11 원래 광대가 좀 눌리는 느낌이 좀 있지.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 그 다음 써본 게 알파 1이거든요. 알파 1은 이거는 쉘은 S 사이즈인데 S가 저한테 크더라고요. 이거는 알파 11보다 좀 크게 나왔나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쉘은 S 사이즈고 내피는 X 스몰로 바꿔서 썼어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처음 썼을 때 되게 왜 나 웃기게 생겼어?
바라클라바가.
왜 웃어?
응? 아, 바라클라바가 자꾸 삐딱해.
얘는 풀자름. 제가 속도를 막 내도 제 배기음이 엄청 잘 들리는 거예요. 이거 쓸 때는 못 느꼈거든요. 제 배기음 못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 배기음이 너무 잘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바이크 타는 맛이 있더라고. 그 다음은 이거 알파 12로 넘어가 볼게요. 알파 12 오징어 게임.
쓰는 것만 봤을 땐 좀 큰 느낌?
이거 알파 12는 썼을 때 이거 3개 다 써보니까 느낌이 여기도 편하고 볼도 편해요. 편하기도 하고 아까 그 착 감싼다는 느낌이 있었잖아요. 바라클라바 쓴 것처럼 착 감기는 느낌이고 새 헬멧인데도 불구하고 좀 편해. 새 헬멧은 역시 딱 맞다, 편하다는 느낌이 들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피 숨이 죽으니까 커져가지고 바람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 조금 적응하기 힘든 게 있었어.
쉴드 모양 바뀐 거.
이거 여는 거 봐봐. 여기 옆에 보여줘 봐봐. 그냥 열리면 안 되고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이게 그냥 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누르면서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적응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한데 쓰다 보면 습관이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적응하면 편해. 난 지금 적응됐거든.
그냥 하면 안 돼. 이렇게. 제 머리 둘레는 54.5cm인데 알파 12 X small 사이즈가 숨 죽으니까 조금 컸었고 HJC의 다른 모델들 타 브랜드 헬멧 사이즈도 기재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HJC 지금 알파 12 이번에 써보고 반해가지고 사신 분이거든요. 알파 12 L 사이즈 쓰는 사람의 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벌레가 많이 붙어 있고요.
안 닦아가지고 아직.
지금까지 써본 헬멧 한번 이야기해주세요.
AGV K3 sun visor 있는 모델 그 딱 사진 나오면서 camo.
네.
그리고
사이즈도 같이 말해주세요.
그거는 엑스라지. 쇼웨이 Z7 딱 이거 사진.
네.
그리고 그것도 엑스라지인데 좀 컸어요. 알파 11을 베놈, 제일 많이 썼던 베놈 딱 사진 나오고 그때 베놈은 엑스라지.
네.
똑같이 엑스라지를 갔었는데 그냥 딱 맞았어요.
엑스라지.
네, 놀지 않을 정도로 딱 맞았고.
그리고 또 뭐 썼죠? 엑스라이트 썼죠, 그 다음?
엑스라이트 이제 딱 사진 해가지고 예, 그 검정 빨강 있는 거 썼고, 사이즈는 여기 옆에가 눌리는 게 좀 아파가지고 크게 썼는데 2X large 썼어요.
네. 네. 사이즈는요?
근데 이제 좀 많이 컸죠. 그래서 헬멧이 좀 놀진 않아요. 그래도 놀진 않거든요. 이제 왜냐면 엑스라이트는 뒤통수 쪽에 보면은 그 사이즈 조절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높이가. 그거를 제일 끝까지 당겨가지고 써가지고 뭐 시야를 가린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알파 12 산 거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엑스라이트를 쓰고 창원에 이제 그때 HJC 시승회 갔다가, 아, 시착회죠? 시착회? 네, 시착해보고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오자마자 샀죠, 이거.
왜 이거다 싶었어요? 써본 사람으로서?
일단은 그때 이제 그 시착하고 탔을 때 세나도 없고 정말 헬멧만 집중하면서 탔는데 풍절음이 엑스라이트보다 적었어요. 제 머리 기준에. 풍절음 훨씬 적었고 어디 하나 아프게 눌리는 그런 느낌 없이 내 머리를 착 감싸는 느낌. 엑스라이트는 이제 2X 라지인데도 여기를 이렇게 좀 눌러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솔직히. 타면은 숨이 잘 코로 안 쉬어져가지고 입으로 좀 쉬게 되는데 그 알파 12는 그런 게 없었어요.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좀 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좀 더 화려해?
이런 화려한 거 좋아하죠?
네. 막 all black 이런 거 못 하거든요. 무조건 화려한 거, 컬러풀한 거 좋아해가지고.
성우스의 머리둘레는 59.5cm, 군모 59호로 옆장구가 조금 있는 편이고 알파 12 라지 사이즈가 딱 맞았습니다. HJC의 다른 모델들, 타 브랜드 헬멧 사이즈도 기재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혁 팀장님, 혼다 순천점 영업팀장님, 남궁혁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머리 둘레는 재면 58 정도 나오고요.
<laughs>
지금 카부토 F17 주로 쓰고 있는데 M 사이즈 쓰고 있고, 그 다음에 RI RX7X도 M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머리가 좀 서양 핏이라서 여기는 좀 작은 편이고 뒤 앞뒤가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헬멧마다 조금씩 달라요. M 쓰는 것도 있고 라지 쓰는 것도 있는데 쓰면서 조금 한번 봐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여기 옆모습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옆모습이 정말 잘생기셨습니다.
앞모습은 안 돼.
<laughs>
네, 일단 지금 보시는 제품 알파1 제품 M 사이즈 한번 착용해 볼게요.
네, M 사이즈입니다.
네, 편하게 잘 들어가고요. 아주 딱 맞고요. 볼 씹힘도 너무 많이 씹히지도 않고 너무 적게 씹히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씹혀요. 편안하고 숨 죽으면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아하.
네, 넣었다 뺐다 하는 것도 좀 편하고 불편한 거 없습니다. 알파 12도 M 사이즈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알파 12는 알파 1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비슷하긴 한데 볼 씹힘도 딱 적당하고, 네, 숨 죽으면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제가 쓰는 카부토 F17이랑 RX7X랑 좀 비슷한 편이에요. 네.
아하.
쇼웨이도 X14 M 쓰는데 맨 처음에 샀을 때 구매했을 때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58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도 가능하거든요, 사용이. 근데 이제 좀 다른 점은 이게 지금 알파 12 라지 사이즈인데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네, 굉장히 편하네요. 이거는 볼이 아예 안 씹혀요. 그래서 볼이 너무 많이 씹히지도 않아야 되고 또 너무 적게 씹히지도 않아야 돼서 딱 적당하게 씹히는 게 좋다고 이 헬멧 교육 받으러 갔을 때 받았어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고 한번 볼을 씹어보세요. 그러면 너무 안 씹혀도 안 되고 너무 많이 씹혀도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측정하는 방법은 옆으로 눌러서 손을 넣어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툭툭 들어가면 사이즈가 안 맞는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지금 큰 거네요?
네, 앞뒤는 맞는데 양 옆이 커요.
아하.
네, 앞에는 손가락이 반 정도 들어가요. 딱 적당한데 옆에 가면 쑥쑥 들어가요.
아, 그러네요.
네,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안 맞는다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참고로 혼다 순천점입니다. 여기 저희 영업팀장님이 서울말을 쓴다고 해서 서울로 저희가 이사를 했다고 헷갈려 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네, 전라도 사투리 빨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둘레 58cm, 군모 58호 쓰는 남궁혁 팀장님은 알파12 M 사이즈가 딱 맞았는데요. HJC의 다른 모델들 타 브랜드 헬멧 사이즈도 기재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또 봐요.